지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신비아파트 고스트 오브 제트 어둠의 퇴마사 시즌4 누굴까송 시작! 커다란 모자 뒤에 가려진 붉은 눈, 흰머리 휘날리며 같이 놀자 하네. 엄청나게 길어지는 팔 공격 무서운. 나는 누굴까 누굴까?
나보다 큰 사람은 없을걸? 팔척귀! 이 쭉쭉 늘어나는 팔과 다리로 공격! 쭉쭉 늘어나는 팔과 다리. 자, 따라해봐.
인적 없는 도로 따그닥 소리. 바람처럼 빠르게 달려. 상체는 인간 하체는 고라니. 나는 누굴까 누굴까?
고라니와 한 몸이 된 나는 미자귀. 바로 만든 장공격. 바람처럼 재빠르게 따그닥따그닥 달리기.
안경 속에 숨은 무서운 눈동자. 안경으로 유인해 눈을 수집하지. 어디서 공격하듯 척척 막아내는. 나는 누굴까 누굴까?
예쁜 눈은 다 내 거. 탈안귀. 번쩍번쩍. 네가 어디에 있던 다 볼 수 있다고. <laughs> 눈을 이렇게 뜨면 광선 발사!
빨간 망토 커다란 중절모. 실로 연결해 사람 귀신 조종해. 인형 박물관 지키는 귀신. 나는 누굴까 누굴까?
나의 인형이 되어라, 토이마스터. 귀신의 실로 사람 귀신까지 조종할 수 있지. 여기 있는 인형들은 모두 나의 것.
낡은 화장실 숨바꼭질 노랫소리. 기다란 손톱 뾰족한 송곳니. 변기에서 나와 긴 목을 휘감는. 나는 누굴까 누굴까?
숨바꼭질 할까? 녹수귀! 와! 깜짝 놀랐지? 귀신 공간에 숨어있다 나타나기! 끝없이 늘어나는 긴 목으로 상대방을 휘감고 공격하기!
휴대전화 속 기괴한 그림자. 저주에 걸린 아이들을 집어삼켜. 무서운 하얀 탄 날카로운 손톱 공격. 나는 누굴까 누굴까?
친구들을 험담하면 내가 들어줄게. 식원귀. 핸드폰에 숨어들어 채팅하기. 날카로운 손톱 공격. 그리고 흐물흐물한 몸에는 어떤 공격도 안 통한다고.
깊은 산속 흩날리는 검은 꽃가루. 기다란 촉수로 사람들을 공격해. 병으로 죽어간 원한이 담긴 약초. 나는 누굴까 누굴까?
원한을 품은 약초, 흩날리는 꽃가루, 은혼귀, 모든 걸 가루로 만들어버릴 촉수입니다. 총기를 만들어내는 꽃가루, 멀리 멀리 퍼져라.
괴종시계 얼굴을 하고 최면을 걸어 아이들을 데려가 거대한 시계 바늘로 공격해. 나는 누굴까? 누굴까?
이 기억이 과연 진짜일까? 현혹귀, 거대한 시계바늘 검을 이용한 공격. 땡땡. 이 소리를 들으면 나의 최면에 빠져든다.
날카로운 화염난 한낮의 불꽃놀이. 사탕으로 유인해 아이들을 데려가 커다란 호박 속에 숨어든 영혼. 나는 누굴까? 누굴까?
오늘 밤을 같이 불태우자. 잭오랜턴. 입과 손에서 나오는 불꽃과 화염낫에 데이지 않게 조심하라고. 이 멋진 호박머리와 정장 아니겠어?
수백 개의 나무 초록 잎사귀 하나로 합쳐진 거대한 나무 귀신. 덩굴로 꽁꽁 묶어버리는 나는 누굴까? 누굴까?
사악한 숲의 나무 귀신, 사림귀. 숲속의 나무들은 모두 나의 말을 듣지. 평소에는 수백 마리, 위기를 느끼면 거대하게 합체.
고깔모자 빨간 옷 피부는 초록빛. 인형의 주술로 생명에너지 가져가 다른 사람 모습으로 변신도 척척. 나는 누굴까? 누굴까?
영원한 젊음을 세계로. 마녀 생명 에너지를 흡수하여 인간으로 변신. 인형으로 환각을 거는 흑마술. 한번 맛볼 테냐?
지유튜브 좋아요 양 아니 버튼 양 눌러주세요.